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닝. 무서워.
그때는 랩 준비됐지? 좀 이따 해야 된대.
네, 안녕하세요. 저는 94년생이고 광주에서 올해 대전으로 합류하게 된 이순민입니다. 좀 이렇게 늦게 합류한 만큼 팀에 빨리 적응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올 시즌 저희가 목표로 한 것들 이룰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포함해서 우리 다 같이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줘. 알겠지? 야, 아론이 잘해줄 거야, 아론이.
아론 잘 지켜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쉽긴 하네. 뭐 어쩌겠습니까? 남는 사람들끼리 해야지.
진짜
머리가 너무 올라가는데?
그럴 리가.
보자. 아, 승민이가
좀 윤석이 붙여주면 딱이겠는데? 적응 잘하게. 금방
적응은 좀 빨리 할 수 있는데 모든 사람이 만만하게 봐.
근데 여기는 무게 있는 저희는 없잖아요.
무게 있는 사람 많아.
아니, 그 무게는 있는데 이제 다 장난 많이 치고 하는 거지.
무게는 제가 제일.
역시 죽이는 킬러가.
이제 무게 몇인가요, 근데 죄송한데.
아, 시간은 별로 안 보내. 전화 통화를 많이 했지. 전화 통화. 와이프보다 전화 통화 더 많이 한 거야.
근데 딱 하루 전화 안 왔었거든요.
아, 그날
살짝 서운하더라고. 아, 일주일 내내 전화 왔는데 딱 하루 안 와가지고.
<laughs> 아니
자기 전까지 핸드폰 보고 있어요. <laughs> 와이프 전화도 안 기다리는데. <laughs> 여기 2달 동안 있으면서 그 8년보다 더 많이 나온 것 같아. 잘 보고 있다고 그 맨날 캡처해 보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저보다 더 빨리 보던데 항상.
어제 인사했어?
응, 나 울었어.
울었어?
나 진짜 여기서 애들이 간다 그러면은 왜 이렇게 슬픈지 모르겠어. 준호 갈 때도 이상했는데 나이 들어서 그런가? 우리 팀의 심장이었는데. 대전 하나시티즌이 한 28년쯤에 강팀이 되겠다. 황인범이랑 조유민의 컴백.
배준호도 군대 가려고
배준호의 컴백. <laughs>
지금 강윤성 사단 득점 한 골씩. 나, 강윤성, 홍정훈. 얼마 안 나왔잖아요. 몸 좀 올라온 것 같아요. 게임 뛰어보면.
11km 뛰었다며 저번에.
네, 11.5인가? 더 뛰어야죠. 이제 몸 더 올라오고 하면.
재미없어요 진짜. 조회수 떨어졌어요.
껐다니까 윤성이 얼굴 나오고 나서. 형 얼굴 나올 때마다 맨날 꺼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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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제 하나 둘씩 보내는 거지 이제 현우 이제.
에?
민덕이 보내고 유민이 보내고.
아, 뭔 소리야? 유민이 컸다.
제가 팀을 찾아줬다니. 역시 큰 손. 졸려?
또 간다 그러니까 그러네요 좀.
자리 어디 갔는지 알아?
뒤에
여기 앞에 앉으면 안 돼?
일로. 쌤들 앉아.
아, 그래?
유민이 형 자리 어디?
여기 앉아. 아, 유민이 안 가?
혼자인가?
세종이 형이다. 세종이 형이 여기 세종이에요? 여기 여기 앉아.
어색해요 뭔가 이거. 아직 안 믿겨. 유명인데 진짜 잘 챙겨줬는데 밥도 많이 사주시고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You today you working just for our big player, huh?
Yeah, superstar.
Opa.
You?
So me no.
I'll be with you all day if you want.
Me no, it's this guy superstar.
뭐야 이거?
Cold. А, у меня да, без блокировки.
맛있던데? 여기 음식. 점심은 라면 먹고 저녁은 꼬치구이. 현식이 민현이요. 오해하지 마세요. 건전한 멤버니까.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행복해요? 좋은 사람들 만나서 행복해요.
내가 도와줄 건 없고 저도 지금
서로 으쌰으쌰 해야지.
아니 지금 황금 동아줄로 바뀌고 있잖아 지금.
아, 거기가 썩은 동아줄이었어?
썩었었는데 지금 강윤성 주장된다는 썰이 돌아가지고.
그럴 수도 있겠네.
황금으로 바뀌고 있어.
오.
수민이가 주장하는 거 아니야?
저는 형 숙소도 아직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정훈아 라인 잘 따라와.
Nice, brother. We go, huh?
이순민 라인 탈래, 강윤성 라인 탈래.
수민이 낫지 않을까?
<laughs>
컬러 뭐야?
혼자라는
우와, 시끄럽다. 어디서 이 핸드폰에 노래를 켜고.
분위기. 노래 꺼라고.
노래 틀었다고 욕먹는 거 맞죠?
지치고 힘들 때.
바로 욕먹잖아요. 노래 틀었다고. 세 명에서 그냥 연달아서. 역시 꼰대 시티즌.
I'm Farley Rosa. I'm new player here in Daejeon. I'm from Brazil. I was in China 2 years.
2 years?
Yeah, 1 week with the team and slowly, slowly I'm getting ready and take rhythm, and I think everything will be good.
좀 집중 좀 해서 오늘 다 같이 좀 뭔가 좀 분위기 좀 바꿔보자. 알겠지?
네.
오케이.
승리 봤으니까 승리가 한번 어떻게?
파이팅 합시다. 대전! 에이요. Check this out.
아니야, 이거는
배려줘, 좀 빨라.
아! 야게. 둘, 셋, 넷, 다, 여.
고! 됐어. 아! 이겼어. 네, 진 사람 푸시업! 레디!
아!
야, 두 개 가지고? 야. 아, 발 떼고 있으라고 계속 high plank 유지하라고 발 대지 말고. Ready! Go! 자! 자, 이렇게!
아!
강하게 밀고 가!
와.
아니야, 이거는
배려줘, 좀 빨라.
둘, 셋, 넷, 다, 여.
Go! 됐어. 아! 이겼어. 네, 진 사람 푸시업! Ready!
아!
야, 두 개 가지고? 야. 아, 발 떼고 있으라고 계속 high plank 유지하라고 발 대지 말고. Ready! Go! 자! 자, 이렇게!
아!
강하게 밀고 가!
와.
여기 이 갭이 빈다고.
우리 가운데가 열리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윙백이 나가고 전환됐을 때
어? 반대로 경기를 한다니까. 그럼 우리는 공격 못 한다니까. 이게 화이트나 옐로우나 다 똑같아. 전술적인 것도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우리가 지금 이야기를 많이 나눠야겠지만, 근데 개인 전술, 볼 터치랑 드리블, 내가 미리 보고 돌려준 시야.
그러니까 네 정신 상태가 썩은 거야. 나는 이런 상태에서도 다 뛰었어.
형은 주사 맞고 다 한 거예요.
나 주사 안 맞았어.
뭐 치료 받고 한 거 아니에요?
나 그냥 버텼어.
버틸 수가 없다니까요. 형이 저거 안 아팠던 거예요.
에? 너는 그 정신 상태가 썩었다니까? 야, 이게 안 되면 빨리 가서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그래. 안녕하세요.
조금이라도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는 게, 시즌 이제 들어오면서 동계훈련 하면서 초반에는 이제 국내 이적은 안 한다고 분명히 말을 했었고, 그리고 해외 이적에 대해서는 계속 꿈이 있었기 때문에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일본을 와서 이제 이적 시장이 늦어지면서는 좀 개인적으로 좀 많이 내려놨었고, 이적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단 한순간도 이제 나는 어차피 나갈 거라는 생각을 하고 팀에 있었다거나 그런 순간이 단 한순간도 없었고, 진짜 진심으로 임했었고, 저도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제안이 왔고, 그런 제안이 왔을 때 또 앞으로 이렇게 많은 기회가 없을 것 같다라는 판단을 했고, 그래서 또 이적을 결정을 하게 됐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시기적으로 좀 늦은 상황에서 또 팀의 주장까지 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가게 돼서 다시 한번 선수들한테 너무너무 미안한 마음이 크고, 저는 가서 또 대전 하나시티즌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그리고 또 이제 시즌 끝나면은 또 한국 와서 또 응원하러 오고 할 테니까 언제든지 저한테서 필요한 도움이나 그런 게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해주고, 그리고 또 가면은 나 혼자 좀 많이 외로울 것 같은데 내가 연락하면 또 많이 받아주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그동안 진짜 너무너무 좋았고 감사했고, 다시 언젠가 또 만날 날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장 누군데?
오자마자
아쉽네요 진짜.
하루도 같이 못 있고.
형이 형 캐리 해줘야 돼.
매니저로 같이 가기로 해가지고.
아니.
길 잃을까봐요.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연락할게.
야 현씨.
에?
같이 안 가? 잘 살아라. 아 꺼지라고.
매니저 지금 공항까지 가야 돼?
아, 저 같이
가방 다 챙겼네 벌써.
매니저 이러고.
너 알아? 너 도저히 안 되겠다 진짜. 어?
야. 어?
야, 같이 갔다 와. 어? 공항까지 같이 갔다 와.
그 정도는 좀 귀찮아하는 것 같아.
야, 현수가 어떡하냐?
에? 갈게요. 연락할게요, 정현이 형. 네, 연락할게요.
야, 현식아, 너 치료해야 된다니까.
갈게요.
간다.
아빠 형, 고마웠어요.
고마웠어.
야, 이대로 내일 모레 짐 싸고 이렇게 올 수도 있어.
유민 이정현 있으니까 우리 소고기 회식 한번 하는 거예요?
아, 유민이 개인 사비로 해주세요.
시간 없어.
유민이한테 연봉 많이 받는데. 야, 그냥 가면 돼?
매니저로.
할만하지.
야무지게 이적해버리는 거야.
진짜 야무지게 가버리.
이제 준비하자.
어디가?
아니.
목욕탕 간다고 목욕탕.